주방 와인용품 언박싱 영상입니다. 신선 보관과 요리에 활용, 와인까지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아이템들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벨라룸 와인키퍼. 놀라운 오십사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와인의 신선함을 오래도록 지켜주는 진공 밀봉 스토퍼 두 개, 블랙 색상으로 준비했습니다. 만 사천팔백 원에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주방을 화사하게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안전하고 편안한 주방 생활을 도와줄 ANYOU 주방 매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팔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마시피렌체 레트로 블랙 와인잔 두 개로 홈바를 우아하게 꾸며보세요. 삼백팔십 밀리리터 용량의 멋스러운 디자인이 특별한 시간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이만 팔천팔백 원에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파파스키친 대형 북경팬으로 요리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넉넉한 사십이 센티미터 사이즈의 경질 코팅으로 눌어붙지 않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맛있는 요리를 더욱 쉽게 완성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블랙 디자인의 알피 에코 보온보냉 주전자로 따뜻함과 시원함을 오래 유지하세요. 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뛰어난 보온, 보냉 성능의 원엘 용량.